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가복음 11장에 교회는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옛날 솔로몬이 인류 최초로 성전을 건축하고 난 다음에 이곳은 기도하는 제단이라고, 나라 민족의 모든 문제를 가지고 전쟁이 일어났을 때, 기근이 왔을 때, 전염병이 돌 때, 또 크고 작은 모든 문제 있을 때, 개인과 가정의 문제를 가지고 이곳에서 기도하면 들어주십시오. 이게 솔로몬이 그렇게 기도를 강조했듯이 또 솔로몬 자신이 천제단 쌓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제 기도하는 제단으로 그렇게 명명했는데, 솔로몬의 기도를 생각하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을지 모릅니다. 기도하는 집이라고 할 경우에, 교회가 기도하는 집이라 할 경우에 교회 기도 소리가 많이 나야 되지 않습니까? 교회 회의 소리가 많이 나면요, 뒤숭숭해요. 기도 소리가 많이 나면 은혜가 넘칩니다. 교회 무슨 인간적인 사리사욕을 챙기는 그런 것으로 교회가 되면요, 악한 것이 틈타가지고 교회가 이상하게 세속적이고 이상하게 시장교회가 됩니다. 그러나 기도 소리가 있는 교회가 될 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해서 신령한 교회가 되고요, 하나님의 성령께서 움직이시는 교회 되고, 그래서 원수마귀 병마 귀신을 몰아내고, 막 기도하는 사람이 모이게 되고, 기도한 중에 영역을 받아, 하나님의 영감을 받으면서 크게 믿고 크게 이상하게 안 될 것 같은데 막 기도 소리가 나는 교회가 이게 막 이게 부흥발전 됩니다. 제가 전국적으로 교회에서 총회장 하면서 또 부흥회 하면서 전국적으로 다녀보니까 교파를 초월해서 기도 소리가 나는 교회가 부흥발전돼요. 또 뭐 거기에 아무리 목사가 좋고 건물이 좋고 땅도 몫이 좋아도 기도 소리가 없는 교회가 부흥발전한대요. 그러니까 기도 소리가 나는 게 중요합니다. 기도 소리. 학교는 배우는 소리, 교회는 기도하는 집에 기도 소리 나야 돼요. 또 뭐 공장은 일하는 소리가 나야 되지 않습니까? 교회는 기도 소리가 나는. 왜? 기도집이니까. 기도집이니까. 그래서 저도 이 교회가 기도 소리가 나야 교회가 부흥발전되는구나, 이걸 제가 느끼고는 실제로 다녀보니까 그래요. 저 교회는 왜 부흥 안 되느냐? 기도 소리가 없기 때문에. 저 교회는 왜 부흥되느냐? 기도 소리 때문에. 교파를 초월해서 어느 교회나 기도 소리가 나기 때문에.
그래서 아, 이거 목사님한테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새벽이나 낮이나 밤이나 제가 교회에서 막 소리내서 기도했죠. 저와 더불어 막 소리내서 기도하는 꾼들이, 기도꾼들이 모였습니다. 어느 기도원 원장인가 지나가다가 원주에 와서 기도하는 교회에 대한 소문 듣고 와서 왔는데 아고 하는데 그분이 새벽 기도 마치고 나 그래요. 눈물 글썽이면서 아우 이렇게 기도하니까 목사님이 되죠. 기도하니까 교회가 되죠. 아우 이렇게 기도하는 교회 처음 봤습니다. 너무너무 존경합니다. 사람 막 큰절을 해요. 여러분들, 이 기도 교회는 기도한 집이 돼야 되고 저 교회 기도 많이 한다는 소문이 나야 됩니다. 성도들은 다 다른 소리 많이 내려고 하지 말고 교회 온갖 소리 다 했지만 절대로 세상 소리 많이 내지 말고 기도 소리를 많이 내야 돼요. 기도, 아이들에게 우는 게 농사듯이 교회는 기도가 농사예요. 기도 농사, 기도 소리, 기도하는 소리, 기도하는 모임, 기도하는 소리를 많이 내야 교회가 부흥됩니다. 제가 이 기도 소리가 나야 되는 줄 알고 그 원리를 알고는요, 이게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약 대구에서부터 그렇게 깨닫고 대구 영주가 저원주인데 대구 3년 동안 막 부르죠. 대구는 그때 왜 그러냐면 담 너머에 그 갈라져 나간 교회가 각자간 교회에서 얼마나 막 부르짖어 기도하는지. 근데 거기에 우리 교회는 조용한 거예요. 조용하면서 늘 그 사람들 기도 소리 듣는 저놈들 광신자, 저놈들 나쁜 놈, 저놈들 교회 갈라나간 놈들이 그랬는데 제가 보니까요, 우리 교회가 나빠요. 기도를 안 해. 그 갈라나간 교회는 기도하고 우리 교회는 기도 안 해요. 그래서 저 교회의 기도 소리를 제압하자면 저 교회를 정상적인 교회로 하고 정상적인 자리에 교회를 가도록 이사 가도록 하고 우리가 정상적으로 부흥받으려면 저 교회의 기도 소리보다도 더 크게 기도해야 되겠구나. 제가 이렇게 느끼고 묵도하지 말고 소리 내서 기도하자고. 저 교회 주여 하면 우리도 주여, 저 교회 아버지 하면 우리도 아버지요, 저 교회 여호와여 우리 여호와여. 그렇게 기도 운동을 일으키면서 그렇게 기도했는데, 야, 저와 더불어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특별히 청년들이 모여가지고 막 저와 더불어 울며 불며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우리 교회 기도 소리가 커지면서 그 교회가 정말로 정상적인 자리로 가고 정상적인 교회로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 소리내서 기도 소리 나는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가 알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기도 소리로 3년 동안 기도 드리고 또 경북 영주중앙교회에서 막 3년 동안 기도 소리를 내고 그의 원주에 와서 1년간 기도 소리, 7년간, 약 7년간 제가요 매일 목을 못 쓸 정도로 매일 목이 쉬었어요. 목이. 그 이비인후과에서 막 소리 내면 좀 조용하라고 그러는데 소리 내면 그 목 빼고 큰 평생 목을 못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목을 못 쓴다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벽에 무릎 꿇으면 막 얼마나 기도 소리가 나는지 몰라요. 소리 내서. 그래서 그 소리 내서 기도하는데 약 7년간 목을 제대로 못 썼는데 7년 만에 목이 풀렸는데요. 이제 아무리 큰 소리로 해도 괜찮고 작은 소리도 괜찮고 이제 목이 기도 소리를 통해서 기도가 열렸어요. 그래서 마음껏 자유자재로 기도하는 사람이 됐습니다만요. 여러분 기도하려고 하는 사람들 언제든지 소리내서 기도하라고 권합니다. 부흥발전 되기를 원하는 교회들 언제든지 소리내서 기도하라고 제가 권합니다. 왜? 교회는 기도한 집이니까. 기도가 농사에 기도 소리가 농사 짓는데 농사 짓는 소리 나와야죠. 기도 농사 짓자면 교회는 기도 소리가 나야 되죠. 러시아 어떤 기자가 남한과 북한을 연구하고 돌아다녔는데 북한도 열심히 계획을 경제개발 계획을 세우고 열심히 일하고 남한도 경제개발 계획을 세우고 열심히 일하는데 어떻게 북한은 안 되고 남한은 되느냐. 정말로 북한이 말한 것처럼 미 제국주의가 도와주는 것이 아니냐. 근데 가만히 연구해 보니까 미국 도움도 별로 없는 거예요. 미 군만 와 있다 뿐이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알 길이 없어요. 근데 어느 날 호텔에 투숙했는데 새벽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무심코 이 커튼을 그런데 깜짝 놀랐습니다. 서울이 그냥 서울이 아니라 서울이 십자가 서울이 막 동서남북으로 호텔 서울의 어디 중심 근방에 막 호텔 중심 호텔 막 동서남북 사방팔방으로 호텔 중심에 있는데, 이야, 서울이 십자가 서울이구나. 서울은 이렇게 정말로 저 미국처럼 유럽처럼 러시아처럼 저게 하나님을 믿는 데니까 십자가 예수를 믿는 데니까 이거 다르구나. 정말로 하늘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니까 교회를 통해서 축복하시니까 되는구나 하면서 그 신문 기자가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모르지만 러시아에 돌아가서 글을 썼다는 그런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십자가만 봤겠죠. 마을마다 면마다 도시거리마다 빌딩마다 세워진 교회.
교회는 새벽마다 4시 혹은 5시 새벽마다 그냥 울부짖어 기도합니다. 울부짖어 기도해요. 새벽마다. 새벽마다 울부짖어 기도하는 기도 소리가 새벽마다 기도 소리 있어요. 기도원마다 기도 소리. 서울은 삼각산 기도 소리를 들으면서 서울은 일어났다지 않습니까? 기도 소리 들으면서 교회들이 일어나게 돼요. 기도 소리가 내면서 교회들이 일어나고 또 교회들과 함께 이 서울과 전 대한민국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기도 소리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요. 기도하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기도 소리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게 이 세상 발전시키는, 이 세상 살리는 놀라운 길입니다. 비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요, 기도하는 게 중요합니다. 가만히 보면 이스라엘을 또 해방, 출애굽에서 해방된데 유월절 해방절이지 않습니까? 해방의 시작이요. 이집트에서 박해받으면서 막 부르짖어 기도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짖는 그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가지고 모세를 불러서 사명 주셔서 해방케 했습니다. 민족을 해방하는 일을 하셨어요. 그 출발이 기도예요. 다윗이 역사상의 위대한 이스라엘 왕국을 이뤘는데 사울에 의해서 쫓겨다니면서 도가니 든 쥐같이 망할 위기도 많았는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 막 울부짖어 기도했습니다. 시편 142편에 보면 내가 소리내어 소리내어 기도하는, 소리내어 부르짖었다고 했습니다. 막 기도 소리로 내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렸더니만 하나님께서 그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불쌍해서 언제든지 다윗을 보호하셔가지고 그 누란의 위기에서 건짐받고 나라와 민족을 또 누란의 위기에서 일으키는 그런 사람. 다윗의 강력한 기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아들 솔로몬이 천제단 쌓으면서 기도하고 또 헌당식 할 때 성전 건축했는데 성전 건축할 때 헌당식 할 때 이 제단은 기도하는 자. 국가와 민족이 전쟁에 시달릴 때, 전염병에 시달릴 때, 기근이 왔을 때, 또 모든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하는 곳이라고, 기도한 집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요, 막 기도하는 이스라엘 민족이 그 기도하는 민족입니다. 기도. 제가 이스라엘 성지순례 이스라엘에 몇 년간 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도, 지금도 통곡의 벽에서 막 기도, 막 소리내서 기도하는 걸 보았습니다. 제가 히브리 대학에 있으면서 늘 새벽 기도를 통곡의 벽까지 갔거든요. 그런데 그게 기도하는, 부르짖어 기도하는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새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도 끊임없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기도가 없는 교회였는데 기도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막 울부짖어 기도하는 교회 했더니만 야단이요. 동네 사람들, 뭐 시민들이 야단이요. 전에는 조용했는데 왜 떠들고 기도하냐고. 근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전에는 조용했는데, 여러분 공동묘지가 조용하지 않습니까? 제일 조용한 데가 공동묘지예요. 그 공동묘지 같이 조용하게 있으라는 거 왜 떠들냐고, 떠들고 기도하냐고. 하나님 귀가 버렸냐고, 왜 소리내서 기도하냐고 하는데, 그러나 그럴 때마다 저는 조용하겠습니다 하면서도 소리내서 기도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막 답답한 거예요. 너무 교회가 안 되니까. 하나님의 성령과 능력을 받아야 되니까, 은혜를 받아야 되니까, 도움을 받아야 되니까 막 소리내서 기도했는데, 그런 중에 어느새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두 손으로 축복하셔서 우리 교회가 일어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들, 교회를 기도한 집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 이 보통 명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는 집을 중심에서 막 기도하러 모여야 되지 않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우리는 뭐 기도 못하는데 아니에요. 코로나 때문에 교회 문을 잠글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교회 문을 잠궜는데, 그래도 교회 문을 잠궈도, 문을 닫아도 그래도 교회 안에 기본 식구들이랍니다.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모두 집사님들 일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 일하는 분을 중심해서 또 교구마다 이렇게 전부 연락해서 두세 사람이 지금 몇 시기도, 제 몇 시기도, 몇 시기도 짝지어서 두세 사람이 이렇게 늘 기도한다면 24시간 연속으로, 우리 교회가 본래 24시간 연속 기도하는 게 24시간 연속으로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24시간 동안 기도 소리가 나는 교회가 돼요. 24시간 동안 기도의 퀸 서리는 교회가 돼요. 그리고 조밀하게 조밀 조그만 교회 이게 마주 앉아가지고 막 소리 통성 기도하고 막 찬송하고 이러면 안 되지만요. 이 좌석이 1000석, 2000석, 3000석 이럴 경우는요, 막 100명, 200명이 모여도 뜨문뜨문 앉아가지고 마스크 쓰고 소리내서 기도하면요, 교회가요, 코로나 시대 때도 이렇게 코로나 시대 때는 사람들과 얘기 많이 하지 말고 하나님과 얘기 많이 돼요. 그러자면 교회 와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러자면요, 교회 소리 문을 닫아도 비밀리에 24시간 연속 코로나 떠날 때까지 계속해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기도, 여러분들 이렇게 세상과 가까이에서 말하지 말고, 세상 등주 하나님을 가까이서 하나님과 말을 많이 되는 이 시대라 생각하고, 하나님과 말을 많이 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이 질병에 이 악한 세상을 이길 수 있다 생각하고, 세상과는 말을 많이 안 해도 하나님과는 기도 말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 소리가 내 입에서 기도 소리가 나야 되고 교회가 기도 소리가 나야 돼요. 그리고 이 기도 소리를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기도 소리를 받으시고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고 그래서 드디어 악한 걸 물리치고 병을 물리치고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성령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 주시고 하나님의 불 붙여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진행하신다고. 여러분들 이렇게 코로나 시대라도 자꾸 교회는 기도한 집이라 생각하고 문을 닫아도 자꾸 기도 조건을 찾아가지고 기도하는 모임을 가지면서 주일뿐 아니라 매일 할 수 있어요. 매일 두세 시간, 두세 사람이 매일 두세 시간씩 정시기도해서 24시간 연속기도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에 대해서 말을 많이 하지 말고 하나님에 대해서 기도 말을 많이 하는 뜻이다 하고 코로나 시대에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 향하여 기도소리 바라시는 여러분, 그래서 주의 이름으로 이 코로나 시대에 승리하는 코로나 앵그리 시대, 코로나 조이의 시대가 되도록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